안녕.
어, 그거 샀어 또?
<laughs> 아이고, 빌린 거야.
안녕, Dreamer.
안녕.
광장사만 가면 돼.
안녕 한번 해주세요.
여기 카메라 찍는데요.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한번 해주세요.
아, 이런 돈 다 냈나 봐.
그니까 안 받네.
받네.
아, 근데 아, 여기도 화장실이 있네. 시산제 들고 갈 음식들 지금 남, 나눠서 들고 가고 있습니다. 솔직히 아침에 새벽에 생각보다 추워가지고 또 바람 많이 분다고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되긴 했는데 생각보다 춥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소박하네요. 저리 좀 더워가지고 아, 잠바를 좀 벗었습니다. 아, 생각대로 날이 아직까지는 푸근합니다. 오서산 정상 일 킬로미터. 아, 아, 또 오르막입니다. 오르막. 오르막. 아, 이제 계속 오르막이랍니다. 아, 괜찮습니다. 계단 걷기를 많이 해서. 아, 바람 불기 시작합니다, 이제. 바람 불기 시작합니다, 슬슬. 아, 정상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정상 삼백 미터. 다 왔네요, 정상은. 아, 아, 정상이 다 와갑니다.
여기만 올라가면 됩니다.
예. 아, 좋습니다. 이 맛에 산에 옵니다. 오, 오, 아, 멋집니다. 오. 야, 새 한 마리 날아가네요. 새 한 마리. 아, 까마귀? 까마귀. 아,
차이가 우리 올라오고.
아, 야, 아, 멋집니다.
야, 바람, 바람, 바람. 정상에 올라온 것 같네요, 드디어. 아이고, 드디어 정상에 왔습니다. 정상석이 아주 멋지게 있네요, 크게.
올 거 아니야. 다 없어졌어, 이거. 날라가, 날라가.
지금부터 단기 사천삼백오십칠 년 서기 이천이십사 년 천안토요산악회 시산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국민을 하겠습니다. 애국가는 생, 생략하고 순국선열에 대한 순국선열 및 먼저 가신 산악에 대한 묵념 있겠습니다. 전체 묵념!
바로 네, 다음으로는 산악인 선서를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후렴구만 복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산악인 선서! 선서! 산악인은 무궁한 세계를 탐색한다! 탐색한다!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정열과 협동으로 온갖 고난과 극복을, 고난을 극복할 뿐 언제나 절망도 포기도 없다.
없다.
산악인은 대자연에 동화되어야 한다.
된다.
아무런 속임도 꾸밈도 없이 다만 자유와 평화의 참 세계를 향한 행진이 있을 따름이다.
따름이다.
네. 네. 다음으로는 네, 바로 드디어 다 왔습니다.
바로 해야지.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오서산 도착했습니다. 와. <laughs>
아, 여기 인증하는 거야?
야, 인증이야, 인증. 여기 다 얼굴.